오늘은 파절이 파무침을 해보겠습니다. 파절이 파무침은 삼겹살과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. 그리고 흰 부분만 써야 되기 때문에 씻어서 자르겠습니다. 씻겠습니다. 물에 씻은 대파 네 개를 적당한 크기로 자르겠습니다. 이 정도에서 자, 쓰겠습니다. 이 정도 흰 부분만 쓰겠습니다. 끝부분은 약간 잘라내고 그 다음에 길이를 먹기 좋게끔 이 정도 길이를 쓰겠습니다. 이 정도를 쓰고 이 부분은 다른 그 다른 데 쓰겠습니다. 이 부분만 가지고 파절이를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 담겠습니다. 파를 반토로 딱 잘라서 그 다음에 이, 이 파를 이렇게 집에서 뭐 기계로 썰지 않는 이상 집에서 이렇게 하면 썰, 썰기가 좋습니다. 대파 흰 부분을 거의 다 잘라 채를 썰었습니다. 마지막 한 개 남은 거 반을 접어서 이렇게 처음부터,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렇게 하면 채 썰기가 수월하면서 채가 맛있게 썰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서 한 번 더 물로 헹구겠습니다. 얇게 썬 대파 흰 부분을 물에 한번 매운맛을 빼기 위해서 물에 한번 헹궈 주겠습니다.
물기를 한번 털어서 꼭 짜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한번 이렇게 파를 털어서 또 양념, 양념을 하겠습니다. 파절이 양념을 하겠습니다. 파절이 파무침 양념을 만들겠습니다. 맨 먼저 매실 액기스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. 파가 내 뿌리기 때문에 파가 얼마 안 되니까 매실 액기스 한 스푼 넣고, 그 다음에는 집에서 담근 감식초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진간장, 진간장도 한 스푼 들어갑니다. 조금 적은 한 스푼입니다. 그 다음에는 참기름, 참기름도 한 스푼, 이 전부 다 통틀어 한 스푼씩 넣습니다. 그 다음에는 깨소금, 깨소금도 한 스푼을 일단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고춧가루 한 스푼, 큰술, 큰술 한 스, 한 스푼입니다. 한, 한 숟가락입니다. 큰 숟가락이다. 파 양에 따라서 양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들어가는 양이 파가 많으면 뭐 이 스푼으로 큰 어른 숟갈로 두 숟가락 정도씩 넣어도 됩니다. 지금 파가 내 뿌리 작은 작아서 조금씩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파를 넣고 무쳐 보겠습니다. 양념장이 다 만들어졌으니까 이제 파를 무쳐서 파, 파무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이제 뭐 손으로 해도 되는데 이 나무젓가락으로 저으면 양념이 충분히 섞여집니다.
취향에 먹는 사람의 습관에 따라서 고춧가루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. 고춧가루를 안 넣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고춧가루를 빼고 하얗게 파무침을 해도 됩니다. 다 이제 다 됐습니다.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다 된 파무침을 그릇에 담겠습니다.